지금 양키스도 무조건 강공을 하기 때문에 막아낼 수도 있어요. 근데 2루 주자 알렉스 로드리게스가 들어간다고 해도 석점차 리드가 있으니까 지금 주자 없이 지금부터 시작한다.
자, 바깥쪽 좋습니다. 네네.
이닝 하나 제가 새로 맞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자, 6경기 1패 5.79, 4.2이닝을 이번 포스트 시즌에 투구한 박찬호 선수입니다. 월드 시리즈는 세 번째 경기 출전입니다. 바깥쪽.
네.
원스트라이크 원볼. 점수는 8대4, 2타점이 에이로드로부터 나오면서 넉점 차가 됐습니다.
우선 지금 바깥쪽 걸치는 공이 필요해요.
예. 자, 지금 무사하기 때문에 일단 카운트 잡는 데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2루 주자 행여 한 점 더 들어가더라도 아웃 카운트 잡고 한 점 이상은 더 이상 실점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네.
원스트라이크 원볼. 자, 스윙 좋습니다.
그렇죠, 체인지업. 네.
체인지업.
아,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체인지업 정말 좋네요.
네. 투 스트라이크 원볼. 박찬호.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서클 체인지업보다는 스트레이트 체인지업, 직구처럼 가다가 뚝 떨어져요.
이게 클리프리의 주자가 2루에 에이로드 나가 있습니다. 올라와서 스위셔를 상대로 two and one 좋습니다. 박찬호.
자, 볼카운트 여유 있어요.
자, 4구째 4구입니다.
아, 이건 잘 골랐네요.
아, 이번에 안 돌아갔나요?
네.
자, 돌지 않았다라는 넬슨 3루심.
뭐, 안 휘둘렀어도 상대방이 정말 고르기 힘들게 만든 좋은 낙차큰 커브였습니다.
네.
아, 네.
거의 8분 흥선 이상 돌아왔었는데.
자, 몸쪽 높은 실투 조심하면 돼요.
자, 2 and 2. 일단 좀 한숨 돌릴 수 있는 삼진 피칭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볼. 박찬호 5구째. 자, 5구 잡아당겼고요.
네, 됐어요, 됐어요.
자, 2루 땅볼.
네.
네, 좋습니다. 1루 송구 원아웃 3루가 됐습니다.
자, 바깥쪽으로 도망가는 빠른 공. 네, 승부 좋았습니다.
예. 자, 이런 것들은 뭐 불만이 없어요.
네.
아웃카운트 잡고 2루 주자 3루로 보내고요.
예전에 닉 스위셔가 오클랜드에 데뷔해서 오래 뛰지 않았습니까?
예.
박찬호 선수가 상대하기 제일 싫어하는 팀 중 하나가 오클랜드란 말이에요.
그랬었죠.
공 정말 많이 던지게 하잖아요.
예, 예. 텍사스 가서 처음에 고생을 많이 했죠. 오클랜드전에서.
그렇죠?
네.
자, 에어와 매드슨 교체해주는 이유는 카누와 가드너 좌타석에 들어서는데 혹시 에어로 바꾸지 않나 하고 봤던 건데요.
예, 예.
박찬호 선수 믿고 갑니다, 지금은.
네. 자, 로빈슨 카노 6번 타자 상대.
자, 박찬호 월드시리즈 등판 2차전 0.1이닝에 안타 1개. 그러나 이제 앞선 주자가 한 명 들어왔던 좀 아쉬움이 있었고요.
그렇죠.
4차전에서는 1이닝에 볼넷 1개, 안타 맞지 않고 무실점.
네.
네. 자, 이제 포사다에게 안타 맞은 게 좀 아쉬웠었어요.
그렇죠.
예.
카누 선수는 오히려 낮은 쪽 공을 조심해야 됩니다.
예.
떨어지면 확실하게 떨어뜨리고요.
자, 이제 좀 낙관적인 승리가 예상이 됐었는데 좀 긴장감이 올라가고 있고 스윙!
네, 그렇죠. 떨어뜨리면 이렇게 떨어뜨려줘야 돼요.
좋습니다. 예.
140km의 슬라이더였습니다.
예. 고개를 끄덕끄덕 해보는 로빈슨 카노입니다. 투구의 어떤 그 구종 선택이 상당히 중요한 거죠.
그렇죠.
만약에 뭐 기다리는 그런 상황이 됐더라면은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었는데 자, 완나승이 됐습니다.
네.
3루에 알렉스 로드리게스. 박찬호 2구째 2구 떴습니다.
네네네, 좋아요.
자,
자, 짧은 볼인데 로드리게스 들어올지 모르겠네요.
이게 어떻게 되나요? 잡아냈고요. 자, 뛰는군요, 뛰는군요, 뛰는군요. 자, 홈에서 득점됐습니다.
지금 왜 벤 프란시스코가 저렇게 안이하게 했는지 모르겠네요.
아, 예. 저렇게 짧은 플라이에 들어왔습니다. 8대5가 됐습니다.
지금 제가 현지에서는요, 3루 베이스 코치는 뛰지 말라 그랬던 걸로 지금 얘기가 하는 것 같아요.
예. 게다가 송구도 정확히 왔으면요, 이건 아웃 타이밍인데 오른쪽으로 갔고, 예.
보세요. 그리고 서두르지 않았단 말이에요. 전혀 보세요.
나가면서 탄력을 이용해야 되는데, 예.
어쨌든 뭐 박찬호 선수의 돌아온 점수는 아닙니다만은 조금 예, 개운하진 않았어요.
좀 개운하진 않네요. 예. 예. 8대5가 됐고요. 투아웃. 이런 과정들은 또 분명히 벤치에서 지켜보고 있을 것이고요.
그럼요.
예. 아, 저것은 들어오기에 쉽지 않은 타구였는데, 수비에 대한 좀 아쉬움을 분명히 갖고 있을 겁니다.
저 정도 거리면은 최소한 정확도에서만큼은 매운맛 돌아왔더라도 좋은 승부가 있을 수가 있었는데,
예, 그렇죠. 원볼 스트라이크. 가드너.
네, 네.
자, 몸쪽 좋습니다. 1-1.
투심 패스트볼, 무브먼트 좋았어요.
예. 가드너가 오늘 아주 멋진 수비를 한 차례 보여줬고, 그리고 삼진과 내야 땅볼 2개. 바깥쪽.
체인지업이었고요.
예.
만약에 박찬호 선수가 충분한 힘이 있다고 판단이 되면은 가드너 몸쪽으로 빠른 볼 승부 들어도 괜찮습니다.
예.
자, 이제 석점 차인데 리즈가 또 뭔가 준비하려고 하니까 좀 가슴 한 구석이 약간 서늘해지네요.
예. 자, 박찬호 선수도 역시 오늘 버넷이 했던 것처럼 스파이크 안쪽을 정돈하고 있습니다.
네.
좀 골아내고 있죠.
그렇죠.
예. 이게 아무래도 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습도 때문에 그라운드 자체가 조금 질퍽질퍽합니다.
네.
저것도 참 투수 입장에서 약간 리듬을 찾을 때 신경을 쓸 수 있는 부분이 될 겁니다.
<laughs> 네.
자, 에어, 그리고 뒤쪽에는 겉옷을 입고 있는 리츠입니다. 박찬호 16년의 베테랑답게 오늘도 아주 여유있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원스트라이크 투볼. 자, 이번에도 타이밍을 빼줬습니다.
네, 네, 네. 또 체인지업이에요.
예. 자, 롤린스가 잡아냈습니다.
네.
3아웃. 박찬호 선수가 위기에서 나와서 앞선 클리플리의 주자를 한 명 불러들였지만 안정감 있게 막아줬습니다. 8대5가 됐습니다.